네, 안녕하세요. 주물럭 정일태입니다. 제가 태국에 왔습니다. 뭐하러? <laughs> 낚시하러 왔습니다. 민물과 바다 두 가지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민물로 대형 이 민물 괴물고기들 이런 것들. 여기 태국은 이런 낚시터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오늘 첫날 몸풀기로 살짝 몸풀기로 왔습니다. 이번에 오늘 낚시를 좀 해보고 좀 나오겠지. 그냥 저는 간단하게 한 50 넘어가는 거 이런 거만. 아까 제가 이제 같이 온 지인들 반대 매다 나오더라고요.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고! 고! 죽네 죽어!
이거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필요 없어요, 그럼. 안 되겠네?
정도 잠겼어요. 빨리 오지.
이쪽으로 와야지 저기 할 것 같은데? 이거 필체 누가 해줘?
뜰채요. 아까보다 훨씬 잘. 자꾸 찍어야 되는데 어디 자꾸 찍어야 돼? 손맛 좋아요. <laughs> 바다 어종 잡을 때하고 또 다르네요, 손맛이.
바로 잡았는데. 목만 잡고 나가게.
아, 저 이거 제가. 이거 어떻게 끄네, 이거? 필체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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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한국말 놔. 이야.
초면이지?
1m 나오는구나, 거의. 이야.
일단은 뭐 드랙이 갑자기 확 풀려 나갔고요. 그래서 드랙 잠그고 제가 딸려 들어갈 뻔했습니다.
요게, 요거? 오케이, 오케이. 던지는 거 봐봐, 던지는 거. 뭐, 야구하듯이. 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아, 오케이. 그러니까, 낚싯대를 들지 말고 내려놓으래. 그래서 드랙을 쫙 열어놓고, 물고 가면 드랙이 풀리면 잠궈서 hook set을 하는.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. 예, 일단 그 가이드가 한번 해준 거니까, 헬퍼가 해준 거니까, 처음에 이렇게 해보고, 두 번째는 제 장비를 좀 써서 해볼게요. 오! 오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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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오, 있어, 있어, 있어. 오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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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오, 있어, 있어, 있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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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대박. 이거 뭐지? 우와. 오. 얘는 메기가 아닌가 봐. 틀려. 다이빙을 해. 다리 후들거리는 거 봐. 이야, 파이팅 벨트가 없어. 야, 이 파이팅 벨트가 필요한데, 이거? 옆으로, 옆으로, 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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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쨘다. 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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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쨘다. 아, 메기다, 메기. 나왔어, 나왔어. 오, 야, 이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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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, 크다. 오. 와. 오. 야, 오케이, 오케이. 이야. Thank you, thank you. Open, open, open. 예. Thank you, thank you. Open, open. <laughs> 이야, 메다 나오네. 메기, 이렇게 만져보면은 되게 물컹물컹 하거든요? 그보다 조금 더 딱딱하고, 되게, 되게 못생겼는데 이쁘네? 이 무슨 말이야, 이게. 못생겼는데 이쁘네? 친구들 중에 막 순한 친구들 있잖아. 그런 친구들 같은데 힘이 너무 좋은데? 야.
얘는 저기도 안 나와. 보통 생선들 잡으면 점액 같은 건 점액질 나오잖아요. 점액질 나와서 뭐 자기 뭐 보호한다고 나오는데 그런 것도 없네. 미끈미끈해가지고. 내가 할게. 지금 체감상 무게는 270kg 정도 되는데요. 한 15kg, 한 15kg 좀 넘는 것 같아. 아씨, 내 딸보다 무거워. <laughs> 자, 자, 태국! 짠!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좀 쉬어야 돼. <laughs>
나 이제 내일 저기로 가. 내일 내일 저기 뭐냐.
이렇게. 보고. 이렇게 도시들이 아파트 막 이렇게 이쪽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 보면 되게 발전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. 여기가 파타야에서 20분 거리 좀 되는 것 같아요. 20분? 30분? 그러니까 시내 거리니까 엄청나게 가까운데 이런 자원들이 조성이 되어 있는 거야. 대박이지. 딱 봐도 깨지겠지. 이게 빵가루라 빵이 풀리면서 애들이 빵을 먹으면서 바늘이 흡입될 거야 아마. 그렇지, 그럴 것 같아. 빵을 먹으면서 바늘이 흡입돼서 입질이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먹고 가면서 이제 드래기 풀리는, 아까 드래기 풀리는 거 보니까 한번 따라락 풀리고 좀 있다가 따라락 가더라고. 한번 흡입한 다음에 먹고 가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.
그리고 바로만 더 많이 떨어져. 그러니까 움직이면 안 돼.
오야, 지금 이게 빵가루다 보니까 풀 캐스팅이 못해. 이게 최대한 반동으로만 던져준 거거든요. 조금 익숙해지면 더 나갈 수 있겠어요. 여기 가이드 말로는 끝에 붙어 있다고 그러네.
내가 어떤 이제 2시 반에 했잖아.
다 털어버리고 새로 해놔.
지금 여기 말하는 걸 보니까 한 방에 흡입을 다 못하고 조금씩 뜯어서 흡입을 이렇게 이걸 한다네. 딱 물으면 기다렸다가 챔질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야, 그거 노란색 그거 아까 꿀 냄새 나는 거 그거 안 나왔다고 입질이 오는 거.
그거 발랐을 때는 골고루 한 마리씩 다 잡았었잖아요.
그죠? 뭐 넣은 다음에 얼마 안 돼서 바로 잡았죠.
낚시꾼이 뭘 또 이제는 꿀 타령을 해. 이끼 타령도 아니고.
허니, 허니. 꿀이 뭐야, 허니.
절대 역하지 않습니다, 이거. <laughs>
이게 이제 지보제래, 지보제. 아, 이게 뭐라 해야 되지, 이거? 있잖아, 그 되게 맛있는 거.
약간 그 머스타드랑 치즈 섞은 냄새인데.
뭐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.
미역국.
딱, 딱, 딱.
부럽다. 왔어.
우와, 씨. 와, 야. 오. 오.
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간다.
안 빠져.
빠졌나? 아닌데? 뭐지?
있어요, 있어.
부럽다. 끊었다니까 지금 지금. 지혜 지 봐라.
빠졌어.
지현아, 무릎 랜딩.
바늘이 빠졌어요.
어?
무릎 랜딩.
바늘이 하나 끊어졌어.
야, 라인 다 감은 것 같은데.
다 감았어, 다 감았어 저거.
이쪽으로 가야 돼요.
낚싯대 몇 개야 지금?
지금 다 해먹었어. 지금 저로 갔어.
야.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벌 받아 왜?
아, 힘들어요. 어우, 씨.
와, 사이즈 좋다.
오야.
오, 사이즈 좋네. 잠깐만, 나 올렸어, 올렸어. 우와, 사이즈 봐라. 빅. 야, 이야, 제일 크다. 야.
갈색 하나 났는데 그냥 치마 같은 걸 키우고 싶기도 하고.
지현아, 어때?
죽을 것 같아요.
최대한 110 나오네, 110. 야, 들어. 들어봐.
이야! 기분 장난 아닙니다. 와, 사이즈, 와, 힘, 몸맛입니다.
장난 아니고 막내일세.
몸맛. 역시 태국 올만합니다. 이래서 태국 오는 것 같습니다. 와, 최고입니다.
부럽다.
와.
야, 부럽다. 이상하다. 같은 비슷한 데 던졌는데. 다시 던져볼까?
집에 이틀 있고 병원에
투정 부리는 것 같지?
화풀이 하는 것 같아요, 화풀이.
근데 형님들은
아니야. 이번에는 다른 포인트로 도전하겠어. 아, 지금 배우면서 해야 되는데.
어떻게 잡는 건지 가르쳐 드릴까요?
그러니까 열심히 해볼게. 요새 좀 게을러져서 그래, 게을러져서.
그러니까요. 맨날 쭈꾸미만 잡아.
아, 쭈꾸미 잡다 이거 잡으니까 힘드네. Please one give me 떡밥.
야, 영어 잘 되는 거 봐.
떡밥이 영어였어요.
그럼 떡이 영어로 뭐야? 코리안 피자? 내 영어가 잉글랜드식이거든. 그 영국 본토 발음. USA.
설마 그걸로 애들 머리 때리려 그러시는 거 아니죠?
내가 만든 거, 내가 머리 만든 거 2배 크게 만들었어. <laughs> 이말에 나 반만하게 만들었었는데. 씨. 어이구야. 앉아 있어야 되나 봐. 한 개. 뭐가 이게 주워 먹기는 하는 것 같아, 옆에서. 툭 가끔씩 툭 거예요.
어떻게 되신 거예요?
똑같이 던졌는데 내 걸 안 먹네?
작전을 가지잖아요.
제가 좀 가르쳐 드릴까요?
아유, 야, 무조건 가르쳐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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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네. 똑같이 던져가 똑같이 떨어졌거든, 이렇게. 얘 거만 물어. 야, 이거 아까 거에 비하면 아가아가다.
그렇죠. 금방 나왔잖아요.
아, 금방 나왔어.
금방 나왔죠.
아가아가 해도 1m는 되겠는데?
낚시할 줄 아세요, 형님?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좀 가르쳐 드릴까요?
아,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 찍히는 사람인데.
말을 잘 들어야 돼. 가이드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. 항상 어디 가든지 선장님 말, 가이드 말 제일 잘 들어야 돼. 그러면 무조건 잡아요.
이게 하듯이 하는 거지.
최고예요. 낚시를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. 영 안 좋으시네, 형님께서.
너한테 100만 한테다.
지금 한 마리 입질 받고서 지금 여태까지 소식이 없는데 어떻게?
아, 그거 참 안타깝습니다.
야, 이제 이걸로 분량 때우는데 우리 PD.
여기까지 오셨는데 아마 곧 나오실 겁니다. 이제 방금 가이드님한테 어떻게 낚시하는지 배웠기 때문에 곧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, 형님!
어머, 재수없어.
두 번째. 오. 오. 아까보다 힘을 좀 더 쓰는 것 같은.
응.
야, 왜 이렇게 안 나와?
그러니까요. 아까 거보다 힘을 더 쓰는 것 같아요.
여기 그 현지 헬퍼들이 이제 지금부터 잘 나오는 시간이래. 낮에는 조금 덜 나오고 잘 나오는 시간이라니까 열심히 해봐야 돼. 근데 다 똑같이 던지는데 나만 안 던져. 어이구야. 야, 힘쓰는 거 봐라.
아까보다 힘을 더 쓰는 것 같아요. 빡세긴 하다. 처음 잡은 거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아.
못 먹으니까.
그거 한번 접어갖고요.
음.
아침을 배에서 일찍
딱딱하게 해야 안 빠지는 것 같아요.
볼까? 잠깐만, 잠깐만.
오. 아, 손맛 죽여요.
이걸 봐야지, 이걸.
손맛 정말 좋아요. 아, 오, 무거워.
야, 준아. 감사, 감사. 슈슈. 슈. 아, 샷만. 뭐야? 왔어! 오, 왔어! 예! 아이고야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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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얼마만?
와. 와. 내가 생각해도 잘 던졌어. 잘 던졌더니, 어우. 쭉쭉 가져가네. 아까, 어머, 어머, 어머. 아까 입질들은 살짝 건드는 입질인데, 오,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 아유. 그치, 그치. 그치. 오, 엄마, 엄마. 이제 조금씩 온다. 아, 힘이 안 빠져. 지구력이. 제가 막 무거운 애들은 확실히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나 안 돼. 또 나가, 또 나간다, 또 나간다. 드랙을 많이 잠궈놨거든요. 많이 잠궈놨는데 계속 쳐. 여기서 더 잠그면 터질 것 같아, 라인이. 올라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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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헬퍼들이 뜰채로 뜰 수 있는 곳까지 해줘야 좀 덜 미안해. 막 다 해주는데.
이거는 지금 동생이 한 마리 잡고 제가 한 마리 낚고. 와, 한 90쯤 나오겠네. 이제 그 바다 헤비 장비로 아까는 했었고, 지금 이제 배스 장비로 엑스헤비대로 지금 한 거거든요. 확실히 손맛은 배스대가 최고야. 이거 어떻게 들지? 아까 초반에 있던 입질들 처음 한 건 입질감이 없었고, 두 번째는 입질을 두 번 더 받았었는데 되게, 되게 그냥 툭 툭 하다가 지지직 이런 느낌. 지금 건 그냥 때리는 쫙 끌고 가는, 집에 간다는 느낌? 뭐 이런 거. 아, 먹었어 집에 갈래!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. 아, 그치. 태국은 사랑입니다. 자, 오예. 배스나 이런 것처럼 그냥 막 손맛 이런 개념을 넘어버린 이 생선들이다 보니까 <laughs> 몸을 푸는 게 아니라 뭐 진짜 몸맛이 몸이 너무 풀려버린 것 같은데 내일 못 일어날 것 같아. <laughs> 그런데도 이렇게 힘든데 또 하고 싶어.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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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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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와, 아우 힘들어, 아우 힘들어. 들치는 거야. 다른 거 할까? 샷, 샷, 어디 가냐? 이제 좀 세 마리 좀 잡아가니까 이제 아까 가니까 장난이 치지. 오, 야, 야, 그만 나가, 그만 나가, 그만 나가. 오, 아, 좀 쉬어야겠다. 어우, 들이치는 거 봐. 아, 빨리 당겨.
그렇지.
그렇지.
좋아지고 있어.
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딴 거나 봐, 이제. 또 치고 나 등지에 갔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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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와, 뭐 이렇게 지구력이 좋아, 얘가. 안락하게 살림망이, 아니. 메다 넘는다? 이씨야. 아! 자, 1m 10 정도 되는 메콩 캡, 이 뭐, 자막. 네, 메콩 catfish? 아, 힘들어. 어우, 뒤 너무 무거워, 이거. 얘는 정말로 딱 정직하게 입질이 들어와서 지구력이 너무 좋아서 마지막까지 여기 앞에 와서까지 계속 쳐주고, 그러니까 낚시꾼의 입장에서 볼 때 최고로 베스트 생선. 자, 좋습니다. 자, 화이팅!
화이팅!
네, 오늘 낚시를 마쳤습니다. 오늘은 가볍게 몸풀기로 이제 뭐 와봤는데요. 와, 이 몸을 너무 풀어서 팔이 너무 아파. 아까 장난쳤는데, <laughs> 어우, 거기 재미 좋았네. 오, 이게 메콩맥이라고 하거든요, 우리나라 말로. 얘네들이 정말 지구력이 좋은 애들이라 앞에까지 와서 쳐주고 쳐주고. 예, 너무 재밌어요. 근데 이제 약간 복불복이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오늘 즐겁게 낚시했고요. 다음 편에 더 재밌게 즐겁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 퇴근! <laughs>